자, 데드리프트의 그 복강내압을 적용하기 위해서 해야 할 우리 드릴이 하나 있어요. 크로커다일 호흡이라 그래서 악어 호흡입니다. 그래서 이 악어 호흡을 좀 잘 하시면 그 호흡을 복강내압을 앞쪽으로만 부풀리는 것이 아니라 옆쪽과 뒤쪽으로 확장시키는데 굉장히 많이 인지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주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복강 내 힘을 잘 쓰게 되면 결국에 척추가 앞으로 과하게 꺾이는, 신전되는 걸 막아줌으로 인해서 데드리프트 때 허리 부상 없이 더 고중량의 무게를 안 다치게 할 수 있다는 거 잊지 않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악어호흡 같은 경우에는 일단 엎드려야 돼요. 엎드리는 이유는 배가 앞쪽을 바닥이 막고 있죠. 그러니까 배가 앞으로 나오는 걸 좀 더 저지함으로 인해서 옆쪽과 뒤쪽으로 부풀어지는 걸 아마 느끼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엎드린 상태에서 이마에다가 손을 대시고요. 자, 자연스럽게 느껴요. 근데 이때 처음에 자세를 잡을 때 허리가 과도하게 너무 꺾인다거나 너무 골반을 말아버려서 엉덩이에 힘을 주는 건 안 됩니다. 자, 그냥 편하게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골반이 너무 떨어지지 않게끔 치골 있는 데를 살짝 눌러주세요. 그러면 척추의 정렬, 올바른 정렬이 나오죠. 자, 그 상태에서 호흡을 들이마십니다. 배 쪽으로 집어넣는다고 생각하세요. 이렇게 되면 배가 앞쪽으로 나오는 걸 이 바닥이 막고 있기 때문에 옆과 뒤로 확장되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자, 다시 한번 호흡 들이마셔 볼게요. 호흡을 들이마신 상태에서 끝지점에서 잠깐 한 1, 2초 정도 멈추세요. 확장된 걸 느껴보세요. 그리고 다시 내뱉습니다. 다시 한번 들이마십니다. 뒤쪽과 옆쪽으로 부풀어졌다고 생각하면 1초간 멈춰요. 다시 한번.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호흡을 들이마셔서 뒤쪽으로 복부가 확장되게끔. 좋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하신 우리 악어 호흡을 많이 하시게 되면 특히 잠자기 전에 한 5분 정도만 시간 투자하셔도 데드리프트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고중량에서 허리를 안 다치고 더 강한 어떤 스트렝스를 키우는 데 도움이 될 것이며, 복식호흡, 이 횡격막 호흡만 제대로 해도요, 목의 긴장도가 굉장히 많이 떨어지고 목 통증을 유발하신 분들한테도 굉장히 효과적이니까 꼭 한번 따라해 보시고요. 따라해 보신 다음에 데드리프트를 하시면 확실히 다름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자, 크로크다일 호흡법을 해보셨죠? 그 크로크다일 호흡법에서 복강의 실린더의 앞쪽이 아닌 옆쪽이 아닌 뒤쪽으로 압을 밀어넣는 걸 연습했을 겁니다. 그 연습한 걸 그대로 데드리프트에 적용하면 데드리프트에서 이제 복강내압을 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척추 기립근이라는 뒤쪽에 있는 후면에 있는 근육들을 과도하게 많이 쓰는 것이 아니라 복강이라는 이 실린더를 빵빵하게 만듦으로써 척추를 앞쪽에서, 그러니까 척추의 전면부에서 뒤로 밀어주는 힘을 통해서 척추가 과도하게 꺾여서 생기는 관절의 압박력을 줄여주는 테크닉입니다. 크로커다일 호흡법이랑 똑같이 적용하면 되니까요. 데드리프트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스모 데드리프트냐 컴밴 데드리프트냐에 따라서 발의 너비가 바뀌겠지만 저는 컴밴을 굉장히 좋아해요. 컴밴 데드리프트. 자, 발을 저는 골반 너비로 벌리고요. 발은 한 10도에서 20도 정도 바깥으로 벌립니다. 저만의 방법이니까 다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항상 삼각대를 유지하는 거. 엄지발가락, 새끼발가락, 뒤꿈치 있는 부분이 tripod이 항상 지면을 지그시 잡고 계시고, 그 다음에 그라운드를 살짝 감싼다고 생각해 주세요. 발로. 그리고 나서 힙 힌지를 먼저 합니다. 힙 힌지를 하고요. 발을 무릎보다 약간 바깥쪽으로 잡으세요. 잡은 상태에서 겨드랑이가 새어나지 않게끔, 열리지 않게끔 조여줍니다. 자, 그 상태에서 호흡을 아까 크로커다일 호흡하듯이 뒤로 호흡을 집어넣습니다. 자, 복압 주시고요. 올라옵니다. 겨드랑이 항상 조이시고요. 공기를 뒤로 집어넣습니다. 데드리프트였습니다.